영상 내레이션, 사내 방송, 이번엔 누가 녹음하실래요? 발음은 꼬이고 목소리 노출은 부담스럽죠? Aimember 보이스 메이커가 자연스러운 발음으로 대신 말해드립니다. 먼저 용도에 맞는 전문 AI 성우를 선택해보세요. 언어, 상황, 스타일별로 전문 성우로 학습된 40명 이상의 voice가 준비되어 있어요. 선택한 성우의 목소리를 더 완성도 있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속도는 빠르게, 톤은 밝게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파일을 업로드하면 AI가 당신의 목소리를 학습해요. 여러 번 테스트해서 제일 마음에 드는 목소리를 선택하세요. 나의 목소리로 어려운 전문 용어도 완벽하게 발음해드려요. 이제 프레젠테이션, 영상, 교육 자료까지 모든 내레이션 작업이 부담 없이 빠르게 완성됩니다. 사실 이 내레이션도 보이스 메이커로 만들었어요. Aimember 보이스 메이커로 자연스러운 AI voice를 생성하세요.